몇 번 울었던 것 같고 진짜 솔직히 얘기해서 chiropractic이라는 학과 이제 early entry를 apply를 하게 됐는데 그런 게 너무 좋은 것 같아요. 길이 많아요. 되게 스포츠에 대한 길이. 뭘 하고 싶든 무조건 두드리는 게 맞는 것 같고. 아, 십구 년도 그러니까 중이 끝나고 이제 여기를 왔는데 한 이제 사 년, 오 년 이제 돼가는, 영어 빨리 늘려면 그냥 최대한 노출시키는 게 맞는 것 같아요. 저는 이제 삼월에 와서 한 이틀 삼 일 뒤에 바로 이제 호주 축구 아카데미를 하나 다니게 됐는데 하나도 이제 소통이 안 되고 하다가 한 달 동안 그냥 그렇게 지내다 보니까 그냥 귀가 열리기 시작했고 어쩌다 그냥 자기도 모르게 자연스럽게 느는 것 같아요. 또 환경이 노출이 되면은. 그리고 그냥 무조건 부딪히는 게 뭐 맞는 것 같아요. 뭐 식당 와서 주문도 해보고 걔네들한테 이제 말도 한번 걸어보고, 얘네도 이제 영어 못하는 사람도 많아서 무조건 부딪히고 무서워하지 말고 그냥 계속 말하고 듣고 하다 보면 그냥 알아서 열리는 것 같아요. 이제는 이제 영어가 많이 편하죠. 전 되게 애매한 케이스였는데 공부를 잘한 것도 아니었고 축구를 정말 좋아하고 그래도 동네에선 잘하는 편이었는데 그렇다고 이제 엘리트로 하기에는 되게 늦은 나이였기 때문에 초이스가 없고 공부를 하나만 하던가 아니면 운동을 하나만 하던가 되게 애매하고 어찌저찌 할 모를 상황에 이제 있다가 아빠가 이제 처음 이제 suggest 했던 것 같아요. 부모님이 다 그 호주 유학을 경험하신 분이기 때문에 고민을 하다가 아, 이제 호주를 가면은 확실히 병행하기는 이제 정말 좋은 환경이고 나라인 것 같다 해서 이제 그 계기가 됐던 것 같아요. 여기는 교과서를 쓰지는 않는데 그 대신 선생님이 이제 준비해오는 프린트물이나 그런 걸로 진행하는 편이고, 교과서 대신 syllabus라는 게 딱 처음에 주어지는데 토론 위주. 예를 들어 뭐 첫 번째 과목이 뭐 예를 들어 algebra라는 토픽이 있는데 그냥 문제를 받고 막 풀어대는 게 아니라 theory를 설명을 하고 거기에 대해서 뭐 토론을 한 한 레슨 두 레슨 정도 하고 이제 거기서부터 이제 문제를 풀고 하는, 그냥 풀고 그냥 정답 맞추고 그냥 고치고 이런 게 아니라 왜 정답이 이게 틀려도 정답이 왜 이게 맞아도 왜 그렇게 했는지 그런 걸 이제 다 이렇게 자세하게 좀 하는 것 같아요. 그 한국에 있었을 때 이제 교과서 피고 선생님 말하는 대로 다 적고, 근데 이제 여기 같은 경우는 없으니까 훨씬 생각할 수 있는 이제 레인지도 넓고 내가 이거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는지 이제 말을 할 기회를 주니까 훨씬 하면 프리한 것 같아요.
조기 유학 추천하고 최대한 빨리 보내는 게 맞는 것 같아요. 여기로는 칠 학년쯤에 딱 오는 게 제일 맞는 것 같아요. 왜냐면 여기 이제 저도 팔 학년에 와서 고생을 좀 했고 늦게 올수록 더 적응하기 힘들 거고, 그러니까 영어가 조금 뒤처질 거예요, 더 빨리 온 사람들보다는. 그리고 한국보다 훨씬 education 시스템이 더 잘 돼 있다고 생각하고, 스포츠 선수가 뭐 되고 싶은 분이라도 여기는 이제 스포츠 high school이 진짜 많고, 그리고 스포츠만 몰두해서 하는 게 아니라 스포츠랑 공부를 무조건 병행해서 시키기 때문에 그런 것도 이제 걱정 안 하셔도 되고, 스포츠 선수가 안 된다고 해도 여기는 TAFE를 가든지 uni도 뭐 길이 많고 공부를 늦게 시작해도 여기는 되고 십일 학년, 십이 학년 때 해도 좋은 점수를 받는 애들 진짜 많거든요. 그리고 뭐 에이치에스를 잘 못 봐도 직업을 구해서 잘 되는 애들 많고 tutor가 되든지 코치가 되든지 길이 정말 많기 때문에 그거는 걱정 안 하고 오셔도 될 것 같아요. 처음 삼월에 와서 한 일, 이 주 정도 있다가 바로 이제 동네 축구 팀을 들어갔는데 에핑 에프씨라고 기대를 많이 하고 들어갔다가 좀 많이 실망했고 되게 못하는 팀이었고 저한테 생각보다 많이 의지를 하는 팀이었고, 근데 이제 그렇게 하면서 이제 에이씨 밀란 아카데미라는 곳을 이제 같이 병행하면서 다니게 되는데, 거기에 있던 이제 감독 한 분이 저한테 말메인 타이거즈 under 십오에 들어가라고 이제 오퍼를 받았어요. 시즌 중간에. 그때는 그게 뭔지도 몰랐고 그 리그가 뭔지도 잘 이해를 못한 상태였고 그냥 모르고 들어갔다가 그때 이제 처음 들어갔을 때 엔피엘이라는 축구 리그를 접하게 됐고 확실히 수준이 훨씬 높았고 physical적으로 정말 많이 밀렸고 이제 경험을 이제 진짜 많이 했던, 뭐 트레이닝이든 게임이든 경험을 진짜 많이 했던 이제 첫 해였던 것 같아요. 엔피엘 첫 해. 이천이십 년부터 덜리치라는 팀이랑 이제 동행을 시작했죠. 이번 연도까지. 솔직히 저는 진짜 학교도 뭐 물론 그렇지만 학교는 약간 뭐라면 약간 생활 영어를 그냥 배운 것 같고 덜리치에서는 이제 진짜 Aussie 영어를 진짜 많이 배운 느낌. 저희 학교는 이제 반이 Asian 반이 백인이고 저희 팀 같은 경우는 Asian이 팀 전체를 모든 age group을 토, 통해서 한 다섯 명도 안 됐던 것 같은데 많이 배웠고 축구도 뭐 그렇고 언어도 그렇고 문화도 그렇고 거기서 이제 socialize 하는 스킬도 배웠고 어떻게 이제 Aussie처럼 말하는지도 배웠고, 아 물론 이제 COVID라는 이제 시련이 한번 와가지고 이십 년, 이십일 년에 날렸지만 그래도 그 짧은 순간에 정말 많은 걸 배웠고 제일 많이 배웠던 건 이십이 년도인 것 같아. 최고의 시즌이었던 것 같은데 처음에는 라운드 원부터 라운드 십팔까지 한 번도 안 지고 semifinal에서 이제 떨어졌는데 진짜 팀이 뭔지를 배웠고 그 전까지는 이제 뭔가 약간 조직력이 되게 부족했는데 개인 능력을 하는 축구였던 것 같은데 이십이 년엔 정말 특출한 하나 없이 팀으로 진짜 밀어붙였던 해였던 것 같고, 그리고 애들이 너무 다 friendly하고 너무 다 착했고 되게 좋았던 시즌이었던 것 같아요. 만약 이제 여기 호주를 오게 되면은 어디를 살든지 무조건 어, 어느 리그는 존재할 거예요. 근데 스포츠를 좋아하거나 안 좋아해도 솔직히 취미로 하고 싶다, 그래도 강력히 추천할게요. 꼭 클럽이 아니더라도 그 여기는 그냥 동네 스포츠가 정말 발달이 잘 되어 있기 때문에 취미로 뛰는 애들도 있고 그런 게 너무 좋은 것 같아요. 너무 그 마, 길이 많아요. 되게 스포츠에 대한 길이. 칠월 중순에 이제 Early Entry를 apply를 하게 됐는데 chiropractic이라는 학과에 이제 apply를 했고 Macquarie Leaders and Achievers Scheme이라는 데를 이제 통해서 지원을 하게 됐습니다. 첫 번째 섹션은 아마 기억나는 게 십일 학년, 십이 학년 때 했던 Sports Achievements였는데 리더십을 하는 role을 이제 많이 넣거나 내가 뭐 이런 역할을 했다는 어필을 이제 잘하면은 아마 거기에 이제 큰 점수를 매기는 것 같아요. 거기에 이제 최소 두 가지를 적어냈는데 First grade football 두 개, First grade futsal 한 개, 나머지 두 개는 이제 학교 밖에서 했던 그 엔피엘 풋볼 리그라고 그거를 이제 썼던 것 같고, 내가 뭐 팀이 뭐 지고 있거나 아니면 뭐 골을 먹혔다 골을 먹혔거나 이랬을 때 막 이제 화이팅하고 뭐 끌어올리고 이런 걸 썼고, 결국은 이제 처음에 first grade football도 좀 지고 막 이러 지고 비기고 이러다가 막바지는 우승을 했기 때문에 이제 그게 또 큰 포인트가 됐던 것 같아요. 풋살에서는 뭐 캡틴이든 vice captain이든 그런 걸 한 게 없는데 일단 우승을 두 번 했고, 그리고 이제 시즌 엠브이피를 한 번 더 받았었고, 그것뿐만이 아니라 또 어떤 걸 썼냐면 처음에는 이제 또 막 지고 막 팀이 힘들었던 상황이었다가 막 팀이 이제 시즌 중반 후반으로 가면서 팀들이랑 잘 이제 소통하고 협력해서 이제 잘 결과를 좋은 결과를 얻어냈다. 엔피엘 그 풋볼에서 vice captain 했던 게 또 이제 큰 점수가 됐던 것 같아요. 근데 그게 vice captain이 됐다는 게 중요한 게 아니라 이제 under 식스틴부터 이제 되게 힘들었을 때부터 시작했으니까 거기서부터 이제 내가 뭘 했고 어떻게 해서 under eighteen 그 두 번째 이 년까지 성장을 해가지고 이제 vice captain이 됐다. Vice captain이 돼서도 처음 이제 시즌에는 굉장히 힘들고 책임감 있고 뭔가 두려웠는데 결국 이제 시즌이 갈수록 잘 풀어 나갔고 이제 vice captain으로서의 일을 잘 해냈다. 이제 그런 스토리랑 그 성장을 잘 이제 디테일하게 써놓으면 이제 그게 아마 큰 포인트가 됐던 것 같아요. 언제부터 어디까지 하는지 정확히 써야 되고, 그 다음에 이제 마지막 섹션에 referee라는 데 있는데 그건 이제 검증하는 사람들, 뭐 예를 들어 학교 코치, 교장이 될 수도 있고 그분이 이제 다 알기 때문에 그걸 이제 적었죠.
Reflection 파트라고 천자로 타이핑을 했던 섹션이었는데 거기에 문제가 뭐였냐면 내가 왜 맥쿼리 Uni의 이 코스를 골랐는지 아니면 왜 이 코스에 이제 관심을 가게, 가지게 된지라는 걸 이제 써야 됐었는데 두 가지를 크게 썼는데 첫 번째는 이제 말했던 것처럼 이제 스포츠에 많이 관심이 있었고 관련된 직업을 많이 알아보다가 어쩌다 이제 chiropractic 관심을 갖게 됐다 썼고, 두 번째 파트에는 이제 이십이 년도에 발목을 한번 골절을 당했던 적이 있는데 그거 다치고 나서 이제 재활을 하다가 축구를 이제 또 못하는 상황이니까 리서치를 하다가 이제 관심을 가지게 됐다 했고 좋은 직업 같다 해서 이제 선택했다고 썼던 것 같아요. 제일 중요한 거는 뭘 하고 싶든 무조건 두드리는 게 맞는 것 같고 여기 호주는 진짜 할 게 많고 기회의 땅이기 때문에 하고 싶은 게 있으면 무조건 try 하는 게 맞는 것 같아요. 제가 했던 것처럼 early offer를 그냥 안 돼도 그냥 넣어보던지 저처럼 이제 운 좋게 붙을 수도 있기 때문에 열릴 거예요, 그 기회가. 무조건 그 잡으시고 fail 저도 뭐 많이 해보진 않았지만 그래도 fail 그냥 두려워하지 마시고 도전하고 두려움 없이 두드리는 걸로. 저는 제 중학교 때 친구 진짜 한 명도 잊지 않고 지금까지 보고 싶고 한데 수능하는 애들 있고 뭐 군대 가는 애들도 있고 다양하기 때문에 연락하기가 진짜 힘들고 근데 너무 또 보고 싶고 적응기 진짜 힘들 거예요. 몇 번 울었던 것 같고 진짜 솔직히 얘기해서 진짜 힘들었고 진짜 한국으로 돌아가고 싶었고 적응기가 저는 한 일 년 좀 더 걸렸던 것 같은데 그냥 나 여기서 잘 되겠다는 힘으로 엄마 아빠가 다 서포트해서 보내주신 건데 일 년도 안 돼서 돌아가면 내가 왜 여기서 시간 낭비했냐. 그래서 그냥 이 악물고 버텨보자 해서 그냥 닥치고 운동하고 주어진 거 최선 다하고 했더니 이제 적응되면 이제 많이 편해질 거예요. 근데 이제 그 적응기가 이제 좀 감수하고 와야 될 거다. 좀 많이 힘들 거다. 파트타임 잡 구해서 열심히 일한 다음에 축구도 이제 노던 타이거즈라고 새로운 팀을 구했기 때문에 프리시즌 뭐 시즌 다 열심히 준비해서 이제 최선을 다해서 우승을 목표로 할 생각이고요. Uni는 진짜 아무 그 아이디어가 없어서 뭔지 몰라도 그냥 뭐가 오든 최선을 다하고 이제 근데 이제 여기 uni 같은 경우는 한국이랑 반대로 입학하는 관문이 이제 한국보다는 쉬운 편이지만 졸업하는 게 이제 굉장히 어렵기 때문에 uni study가 high school에 정말 몇 배 정도로 힘들다는 이제 소문이 있거든요. 저는 이제 석사를 이제 목표로 하기 때문에 이제 오 년을 할 예정이거든요. 그래서 뭐 정말 쉽지 않겠지만 언제나 그랬듯이 그냥 계속 두드리고 열심히 해서 최종 목표는 chiropractor로 이제 성공을 해서 chiropractor랑 이제 축구를 병행해서 이제 되게 재밌는 life를 살고 싶고 여기서.